언제 한번 제대로 된 차 달려보고 싶다, 누구나 한 번쯤 생각만 하잖아요. 현실은 연비, 유지비, 가족 이런저런 이유로 접어두지만 그 마음을 다시 꺼내보셔도 됩니다. 오늘 이 차량 전국 최저가 2,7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차량 제원 띄워드릴게요. 추가 옵션 띄워드리겠습니다. 와, 추가 옵션만 무려 620만원이 추가됐으며 주행거리까지 짧은 오늘 이 차량 2,750만원이라니 동급 매물 대비 300만원이나 저렴한데요. 컨디션 궁금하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이엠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본네트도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램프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 시인성 좋게 깨짐 흠집 없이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스포츠 라디에이터 그릴이 장착됐기 때문에 고급스러움 올려드리고 있고요. 어라운드뷰 전방 카메라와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YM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 하단부에는 약간의 붓터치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휠은 19인치 dark sputtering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매우 깔끔하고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고급스러운 컨티넨탈 타이어, 타이어 tread 50% 정도 남아있고요. 이 G80에는 스포츠 전자대 서스펜션이 장착됐기 때문에 주행의 쫀쫀함을 살려드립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고요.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장착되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없고요. 1열, 2열 모두 이중접합 차음유리 장착돼 정숙성을 올려드리며 active engine sound가 장착돼 정숙한 실내에 스포츠카 타는 기분만큼은 살려드리는 모습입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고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느껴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50% 정도 남아있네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stunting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full LED rear 램프 흠집 깨짐 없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흠집 깨짐 없이 매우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포츠 전용 dual twin tip 머플러가 적용돼 스포츠스러운 모습을 한껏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해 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프리미엄 세단의 적재 공간, 매우 넓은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매우 양호하고요. 이쪽을 보시면 까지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흠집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에는 주차 흠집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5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뒷유리, 앞유리 흠집 깨짐 없는 모습이고요. 뒷도어, 앞도어, 프론트 휀다, 문콕이나 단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깔끔하고요. 이 G80에는 앞도어뿐만 아니라 뒷도어에도 ghost door closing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repeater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50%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함께 봤는데요. 스포츠 DNA가 아주 가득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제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2열은 스포츠 전용 시트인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까짐 없이 오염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Armrest 열어보시면 깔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 있고요. 뒤쪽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에 버튼류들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뒷좌석에도 DRS로 작동 가능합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었고요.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후석 커튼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여기 열어보시면 2구 컵홀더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엔 2열 에어 벤트 흠집 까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천장엔 블랙 스웨이드 내장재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돼 고급스러움과 개방감과 쾌적함 모두 올려드리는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 아래쪽으로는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17개의 사운드와 퀀텀 로직 서라운드가 장착돼 차원이 다른 웅장감 보여줄 수 있고요. 도어 트림 전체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측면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도어 트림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깔끔하고요. 아래쪽에는 렉시콘 사운드 스피커, 위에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버튼과 후석 커튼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후측방 감지 센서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전자 파킹 스위치 버튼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고요. 아래쪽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가 적용돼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인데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전동 핸들이 장착되어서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핸들 오른편으론 스마트 크루즈를 위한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고요. 계기판은 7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 69,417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주행 보조를 눌러보시면 주행 편의는 물론 안전에 대한 옵션까지 풍부하게 장착되어 있고요. 계기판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돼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까지 도와주는 모습입니다. LED 룸램프 밝게 빛나고 있고요. 선루프 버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엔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삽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9.2인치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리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에는 다양한 공조 버튼과 미디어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입니다. 가운데 제네시스 아날로그 시계도 고급스럽게 박혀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와 USB 포트 확인할 수 있고요. 전자식 기어 노브 깔끔한 모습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DIS까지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위에는 2구 컵홀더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는 총 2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밖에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확인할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100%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를 보면 아시겠지만 단순 교환 두 곳이 있습니다. 본넷과 조수석 프론트 휀다 교환되었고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 부위는 단순 교환이므로 차체와 프레임 구조엔 전혀 영향이 없는 부위입니다. 그만큼 주행 성능이나 안전에도 전혀 영향을 주지 않고요. 저희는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언제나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매 후 엔진오일 교체 서비스까지 진행해드리니까요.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됩니다. 2017년식 G80 스포츠 3.3 터보 AWD 추가 옵션만 무려 620만원 추가되었고요. 동급 매물보다 300만원 이상 저렴합니다. 오늘 이 차량 판매 금액 2,750만원입니다. 사람마다 차를 고르는 이유는 다양하지만 저는 이런 차는 그냥 사치가 아니라 운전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인생의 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엔진음, 듀얼 머플러, 스포츠 서스펜션. 직접 몰아보시면 왜 이게 스포츠 G80인지 몸이 먼저 이해할 겁니다. 전국 최저가 자신 있으니까요. 충분히 비교 후 우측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재웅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